여기는 캐나다의 에드먼튼입니다. 봄 기운이 느껴지는 날씨에 가볍게 집 앞 공원을
구름 만지고 싶은데.
저거 잘 관찰해봐.
산책해봅니다.
너무 예쁘다. 우리 저거 관찰하고 그림 그려보자.
구름 만지고 싶어, 위에서.
그지? 구름 무슨 모양 같아?
아이, 그래?
음.
아빠가 네 손이랑 같이 해서 그림 그려보자.
음. 그래?
응.
유나, 눈을 감아봐.
응?
무슨 소리 들려?
제 노래 소리.
새 노랫소리? 맞아. 너무 예쁘다, 그지?
응. 주인공이 같아, 제가.
새가 주인공이 된 것 같아?
응.
맞아. 표현력 너무 좋다. 눈을 감으니까 새가 주인공이 되지. 맞아.
하루하루 예쁜 소녀로 성장 중인 아이린이죠. 오늘 아점은 팀홀튼에서 시작해봅니다.
I'm home with a cat, what you think about that? Queen of the castle, and that's a fact. She might be round the corner, so watch your back. When I'm home with the cat, everything's fine. But we're living on her time.
다음날 아침 또다시 추워졌습니다.
Everything's fine.
예쁘게 꽃단장을 하는 아이린.
오늘 어디 가?
니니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인사하고 같이 장난감 만지고 할 거야.
음. <laughs>
학교 가니까 좋아.
<laughs> 전 입학 저 환영식이라서 이렇게 곱게 네일도 하고, 음.
자, 보여줘봐.
좋은 선생님 만나면 좋겠다.
<laughs> 예뻐. 오늘 피부 완전 꿀 피부에 입술에도 예쁜 거 발랐어?
응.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색조 화장을. 색조 화장? 어, 너무, 색, 너무 나이 들어 보나? 색조 화장이라는 뜻이?
아이샤도우 아니잖아.
응. <laughs>
응.
이렇게 그냥 립에 바르는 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생기 돋게 이렇게 생기, 생기 있게 요 정도에 생기면 돼.
응.
어차피 낯선 환경에서 얼굴이 달아오르게 돼 있어.
응. 좀 많이 뿌리네.
음, 자, 너무 건조해.
에드먼튼 엄청 건조해 하긴 해.
이런 오일도 있잖아.
응.
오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해줘야 돼.
목, 목이랑.
사람이 이렇게 윤기가 없으면 안 된다고.
음.
아, 진짜 이제 리니도 이제 kinder에 가네.
얘는 우리 친구지?
안 믿긴다. 그지?
어, 그러게.
벌써, 벌써 kinder에 가.
<clears throat> 애기 때가 정말 어제 일
음,
아이,
같은데
음.
거북가가.
벌써 이렇게 컸네.
그니까 저 조만한 게,
린이 잘할 거야.
거북가가.
<laughs> 잘할 거 같은데 근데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는 게 안 믿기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
어?
근데 애들 일에는 왜 이렇게 다니엘 일도 그렇고 아이린도 그렇고 긴장돼.
음.
나 엄청 긴장한 것 같지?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외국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도 있지, 긴장감이.
음. 근데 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이랑 다 아니까 그래도 좀 편안하긴 해.
음. 음.
지금?
여보 긴장돼?
나중에 보자.
나 없이 자기가 보호자로 가는 거 긴장되지.
어. 어. 어, 네. 아니 내가 뭐 빠진 거 없는지 서류랑 잠깐.
그런 거 같아. <laughs> 표정. 다니엘 아빠랑 있을 거야.
그래.
우리
화이팅!
화이팅!
어, 엊그저께 아니면 해도 이렇게 봄이 왔나 했는데 하늘을 저 보세요. 바람이 엄청 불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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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어머 바람 어떡해.
바람이 문을 안 열어준다.
어머.
여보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사랑해. 두, 두 사람만 보내는 게.
귀여워.
니는 어디야? 다니엘.
응.
요.
시간이 참 빠르게 느껴진 하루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구독자분의 집 초대를 받았습니다.
아, 가는 길이 너무 예쁘다.
이 나무 봐봐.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특이하다. 이 나무 뭐야? 정체.
어, 트리 같다, 트리. 그지? 이거 있죠, 크리스마스 트리. 어, 바람 소리 봐. 다시 또 추워졌어.
다시 겨울 오는 것 같아.
어, 너무 추워.
아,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을 또 우연히 만났었는데 저희 가족을 또 집에 초대를 해주셔서 한번 저희 온 가족 출동해봤습니다.
케이크 먹고 싶어.
자, 한번 가보자 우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 안녕.
어머, 우리 너네 되게 순둥순둥하다.
<laughs> 어. 어.
안녕, 안녕 해야지.
<laughs>
안녕. 좋다.
기념으로.
여기다.
사스카츄완 몇 년 사신 거죠?
사 년.
사 년.
사냥.
너무 실물로 보니까 너무 잘생기시고 예쁘시고
아니야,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다니엘도 잘생기고 다 예쁘네요. 연예인 보는 느낌?
어, <laughs> 몸둘 바래.
<laughs> 네, 저희 뭐 앉으라고 하는데 앉을게요.
응.
여기 어디
뭐, 뭐.
어, 여기 뭐
앉을까요?
네,
차
<laughs>
이쪽으로. 아,
먼저 한 잔 하시고
네.
네, 네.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오늘 날씨가
아, 네. 아니, 근데 푸르푸르 너무 예쁜데? 어머, 아직 여기다 트리 저거 하면 되겠다.
어, 이 나무 하나가 너무 예쁘네.
그지? 크리스마스.
이거 너무 잘 돌봐주고 있다.
물들 때마다 케어를 다 해줘야지.
러블리한 것 같아, 여기.
어, 그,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사 년 그 안에 영주권도 사시고.
영주권 이 년 만에 받고 그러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아,
오히려 애들 영어 배우기에는 사스카툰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 오신 지가 저랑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음.
예. 근데 저희보다 조금 더 일찍 오셨.
음. 근데 애들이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적응 너무 잘한.
워낙 캐나다의 학교가 친절,
어, 네. 어, 너무
맞아요. 아,
선생님, 예,
좋아.
다 알지.
선생님도 친절하고.
더 kindly한 것 같아요. 선 학교가.
음, 맞아요. 예, 그거는 그래요.
진짜.
뵙고 싶었어요,
아,
음.
되게.
진짜.
예.
근데 그 말씀드리기가 저희도 솔직히 죄송스럽더라고요.
네.
저희뿐만 아니라 엄청 많이 그렇게 받으실 거 아니에요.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밥 먹다가 옆에서 얘기하는 게 들려요.
음. 음. 음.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 보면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있다.
아,
음.
에드몬튼의 유튜버
네.
예, 유명인이시구나 말해서.
우연히 이렇게 이제 만나서 어, 되게 근데 그냥 좀, 좀 애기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지, 지금 <laughs>
음, 살아온
음.
스토리 맞아
네네.
<laughs> 잠깐
평범하지가 않잖아요.
서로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 하다가 서른다섯쯤에 터닝 포인트를 좀 마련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리고 저는 원래 해외 나가 살고 싶어 했거든요.
음.
우연찮게 멕시코에 그냥 정리하고 가버렸죠.
평범하게 직장생활 두 분 다 하시다가
예, 잘 지내다가 어머니가 이제 한번 오셨어요.
음.
셋째가 이제 그쪽에서 태어났거든요.
음.
계획, 계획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음.
너무 이렇게 마음이 잘 맞으셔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쓸데없이 어, 사이가 좋아가지고.
<laughs> 해외, 해외 나가면 또 단합하게 되죠.
맞아,
<laughs>
네, 그러니까.
맞아.
어머니도 오셔서 계시다가 보니까 너무 이제 멕시코가 위험하니까 꼭 굳이
음. 음.
너무 궁금해요.
거기서.
근데 멕시코라는 나라 그죠?
근데 재밌어요.
쿠바도 진짜 저는
아,
아, 쿠바.
버킷리스트고.
음.
쿠바 같은 데는 멕시코에 비하면 안전한 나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노상 강도도 많고 권총 강도 당하고
네.
어머머머.
막 차 털어가고 심지어 아는 분은 또 총 맞아 돌아가시고
아,
어떡해.
그냥 한 블럭 떨어진 데 막 사람 죽어 있고 막 발로 막 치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덮어놓고.
어머머머.
저희는 솔직히 나쁜 기억보다 재밌는 기억들이 많아요.
뭐, 네.
멕시코에서는. 한국에 들어갔다가 그래서 용접을 시작한 거예요.
아.
저희는 뭐 화이트 칼라였으면 화이트 칼라였었으니까 뭐 이걸 과연 내가 써먹을 수 있을까?
음. 아.
좀 걱정이 됐죠.
네.
경험이 없으니, 현장 경험이 없잖아요.
대단하시다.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고 헤맸는데 나중 돼서는 진짜 인정받고 다녔어요.
어. 야.
자기 입으로.
그러니까.
<laughs> 근데 너무 대단한 게 또 이게 전공 분야 전혀 상관없이 은행 일 하시다가 한국에서 평범하게 진짜 직장생활 하시던 분이 갑자기 캐나다 와가지고 모험하듯이 사는 인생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아, 너무 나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그니까. 아. 음. 음.
맞아요?
저는 원래 한국에서 간호사 하다가 경력 단절이 되게 오래됐거든요.
음,
문제가 뭐냐면 영어가 제일 문제인 거예요.
음,
간호사 면허를 한국에서 여기로 이제 바꾸는 게 원래는 되게 까다로웠어요. 이제 여기도 워낙 이제 부족하니까 문턱을 조금 낮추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미국 간호 말하자면 국가고시인데 그거를 패스하면은 영어 점수 없이 면허를 그냥 준다는 거예요.
오.
바로 시작해가지고 작년에.
공부를 와 시험 보는 거 더 어려울 것 같아.
그러니까. 네, 나 너무
음.
그거 아니고 전공이니까 그냥 이제 면허는 여기
멋있으시다. 응.
이게 원이지?
알버타로 받아놨는데 잡 잡기가 힘들어졌다고.
좋은 일 잡으실 거예요.
응. 맞아.
여기도 새 집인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삼 년인가 사 년.
삼 년.
예, 화장실, 여기가 이제 garage 가는.
네. Garage나 double garage.
예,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는 단독.
예.
잠시 캐나다 구독자분의 집 구경해볼까요?
이 층도 한번 가봐도 돼요? 리님 뭐 하고 있어? <laughs> 응? 언니가 잘 놀아주고 있네. 와, 여기 방이 엄청 넓다. 날씨가 근데 봄이 오는 것 같다가 다시 <laughs> 원래 이런 거예요?
예. 아, 저도 여기는 좀 처음이어가지고 이 올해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어때요, 사스카츄완? 그러니까 이, 여기랑 좀 비슷한 거예요.
예, 예, 비슷해요.
음. 와, 방이 여기 되게 큰 사이즈. 음, 네.
많이 크게 나가지고.
아늑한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딱 캐나다 집스러운 느낌이 들고. 음, 여기 실이고, 실이고 여기 또 작은 방이 있고. 이 동네가 캐주이죠.
네네.
언니가 너무 잘 놀아줘서 재밌어?
아, 예뻐라. 아, 내 눈빛이 너무 좋다. 둘째가 그 마더 테레사 느낌.
너무 러블리해 우리
애들 놀리고 싶고 하시면 아무튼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음. 꿈, 써니는 꿈이 뭐야?
써니.
어, 나 그래?
나는 나는 이만할 때 이런 질문하는 사람 제일 싫었어.
어, 어. <laughs>
그걸 강요하지 마. 뭔가 답을 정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안 그래도 돼.
음. 그래?
지금 한참 찾아야 될 나이를 이렇게 다 혼자 사리시는 게 쉽지는 않으실 텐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지금 그 아니 근데 앉아 계시라니까 나 자꾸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
응. 그러니까.
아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고생 많으셨다 이거.
우와. 그러니까 너무 고생 많 이런 식으로.
와, 이거 너무 식당에서 먹는 거보다 더 근사한데요.
아, 너무. 어, 근데 냄새 너무 진짜.
커피만 주셔도 저희 너무 좋았는데.
하고 싶은 그거야.
삼촌 집에 있을 거.
삼촌 집에 있는다고? 이거 보세요. 벌써 버릇이 붙어져가지고 책임지세요 이거.
그러니까 버릇이 이제 지금 큰일 났네. <laughs>
가고야.
잘 거야.
응? 잘 가.
잘 거야? 자고 갈 거야?
응?
다음부터는 진짜 어디 라면으로.
어. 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가 사올게요, 진짜.
냉면.
여기 왔는데 웬걸 월마트에 갔어요. 아이린이 뭘 만지고 있는데 갑자기 직원이 오는 거야. 만지지 마! 와서 놀아주는 거예요.
아, 진짜 직원이?
직원분이 막 hi 하면서 뭐 인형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거 깜짝 놀란 거예요.
와.
이렇게 다르구나. 막 애한테 막 so cute 하면서 막 그런, 그런 인사들이 너무 너무 따뜻하고, 아, 이건 아이들을 진짜 위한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예, 맞아. 예. 음.
애들 키우기 좋은 나라.
음, 애들 키우기 좋은 나라구나.
네.
이렇게 인연이 우연한 만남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완전 지구 반대편에서 만나게 되잖아요.
음.
그냥 좋네요. 이렇게 해서 한,
네.
진짜 불과 한 달, 한 달 전?
음.
우리 이사 오기 전에 사스카툰에서 영상으로만 봤잖아요.
네.
그냥 어, 계속 계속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같이 앉아 있는
음.
응원하고 야, 잘 됐으면 좋겠다.
게, 예.
네.
저희뿐만 아니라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응원하고 계시니까.
눈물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하나도 거짓 없이 다 보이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모습 저런
음,
음.
모습.
되게 솔직하고 진솔된 모습 그런 거를 많이 보여주셔서 또 그 구독자분들도
음.
저희는 이제 그런 거에서 영향을 받고
예, 계속 영향받고 또, 또 용기도 얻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고.
음. 아.
예.
저희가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받으니까.
들어올 때 너무 그냥 따뜻했어 마음이.
어, 맞아.
난 너무 아이 셋인 게 너무 부럽다.
이,
나 너무 이 이 딸 셋, 이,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음. 일상.
내가 더 입양을 했어야 된다.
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해외 나오니까 또 더 가족이 많은
음.
맞아요.
게 또 얼마나 너무 좋잖아요.
예, 그게 좋더라고요.
제 옆에 사람들이 잘 돼야 된다 생각해요.
음, 맞아요.
주위가 다 잘 돼야지
음, 맞아. 음.
예.
좋은 사람이 있어. 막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잘 됐어. Thank you very much다.
<laughs> 그렇죠. 어.
정말 잘 됐다.
그렇지.
예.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 시크릿이라는 책을 보고 늘 뱉는 말이 그만큼 중요하대요. 다 나한테 돌아온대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좋은 말, 좋은 말.
예.
그 운전하면서 아이 하다가도 이거 우리가 들을 수 있으니까 아, 기분이 안 좋나 봐 이러고 이러고. 진짜 오늘 저희 아이들에게도 그렇고 저희들에게도 정말 큰 선물을 주신 거예요.
음. 음.
진짜 선, 선물 같은 시간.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어 뭔가 이렇게 형제 자매처럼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너무 너무 좋아.
진짜. 음. 음.
나는 이 모습이 너무 좋고 진짜
뒷모습 보기 좋다.
네, 저희가
저희가 더 이제.
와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얼마든지 드릴 수 있어요. <laughs>
긴 시간 동안 많은 대화를 나눈 사이 다니엘이 잠이 들었네요. 마음까지 따뜻했던 세자매 해피하우스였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낯선 땅에서 정착해 나가는 모든 분들을 응원할게요. 아시죠? 결국엔 해피엔딩.